저도 여러분들 제가 마음대로 만날 수 있는 분들 아니에요. 아까 우리 저기 어떤 불자님, 저는 저 범어동 수성구에서 왔습니다. 제가 그런 분들을 제가 어떻게 만납니까? 수성구의 아파트가 몇 채인데 얼마나 많은 불자들인데 제가 나보러 오소 하고 할 수 있나요? 저도 여기 왔기 때문에 그런 인연의 시절 시간들과 함께했기 때문에 저도 행복한 거예요. 정말 행복합니다. 지금부터 행복을 향하는 그 길에 시작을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예. 고래도 박수 치면 춤을 춘다고 안 합니까? 그게 맞나요? 아니, 고래도 칭찬하면 춤춘다고 그러지요. 제가 한번 일어나서 힙 한번 흔들까요? 근데 우리가 아무리 행복을 이야기하고 인연을 이야기하고 정말로 우리가 이 귀한 만남을 이야기하고 다 한다 하더라도 이것이 내 것이 되려고 그러면은 일단은 건강해야 됩니다. 오늘 저하고 같이 만났던 이 시간들을 그냥 내일 여러분들 이 세상에 계시지 않는다고 생각한다면은 하루만 기거를 가져가야 되는데 얼마나 억울합니까? 정말로 어려운 시간 내서 왔는데 이 시간들을 영원히 영원히 가슴과 머릿속으로 가져가시려고 그러면은 일단 여러분들 건강하셔야 돼요. 건강하셔서 오래오래 시간들을 영위하면서 그때마다 힘들 때에 대구 여기 불교문화 축제에 오셔가지고 저하고 만났던 짧은 시간들을 회상하시면서 행복으로 가는 에너지를 한번 좀 찾으려면은 여러분 일단은 건강해야 됩니다. 건강 잃고 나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도 어떤 분들하고 말씀드리고 오늘 오전에도 제가 은해사에서 한 130명 제주도에서 오신 분들하고 잠깐 법문의 시간이 가졌었는데 제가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 티벳 속담에 내일이 올지 죽음이 먼저 올지 모른다고 그랬습니다. 우리는 내일 이 불확실한 내일이라는 시간을 우리는 감히 우리의 사람의 힘으로는 능력으로는 인지하고 결정하기 힘듭니다. 그는 운명일 것입니다. 다만 내일이 오기를 기다리는 것보다는 오늘에 충실했으면 좋겠다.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이 행복했으면 좋겠고 여러분들 이 행복이 삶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자양분이 되었으면 좋겠다. 에너지가 되었으면 좋겠다. 활력소가 되었으면 좋겠다. 이건 누가 만드느냐? 건강한 내가 만들기 때문입니다.